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. 제가 저번에 한번 주행 중에 라이딩 포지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, 그거 가지고 좀 말, 좀 이해, 이해 제가 전달하고 싶었던 내용하고 좀 달라서 오늘 라이딩은 그 포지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그 라이딩 중간에 어떤 자세를 잡는 게 편한 건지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여 했던 건데, 어, 좀 이제 전혀 못 하시는 분들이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약간 못 하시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라이딩은 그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라이딩을 가겠습니다. 아, 맞바람, 맞바람, 여기까지 맞바람으로 왔네요. 아, 아, 라이딩 할 때 손을 놓고 타라는 게 아니고, 아, 엉덩이 전체적인 중심을 엉덩이 코에 힘을 주고 엉덩이에다 중심을 잡고 팔에 힘을 빼라는 얘기지 두 손 놓고 타라는 얘기 아닙니다. 물론 뭐 해외 선수들도 두 손을 놓고 타는 경우 보급을 받거나 아니면 옷 정리하거나 이럴 때는 두 손을 놓기도 하는데, 그걸 하라는 게 아니고 무게중심을 엉덩이에 두라는 그 얘기입니다. 라이딩 포지션, 그러니까 무게중심을 이 손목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형태, 꺾여 있는 형태가 아니라 일자가 되게끔 잡아주고, 근데 여기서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게 팔을 지지하고 타지 말라는 게 팔에 가볍게 무게중심을 엉덩이에다 대고 가볍게 타서 그럴 경우 이 손을 뗄 수 있다는 그걸 보여드리는 거지 손을 놓고 타라는 얘기는 아닙니다, 절대. 다시 말씀을 자꾸 드리지만 무게중심을 엉덩이에 두고 그러고 타야지 손에 가벼워서 이 컨트롤 할 수 있는, 팔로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편해집니다. 이 팔에 너무 많은 힘을 주고 지지를 하다 보면 오히려 조향이라든지 이게 좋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 팔에 항상 가볍게, 가벼운 자세로 해야지 라이딩 하면서 위기나 돌발 상황 때 좀 대처할 수 있는 컨트롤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, 그래서 항상 무게중심은 엉덩이에 두고 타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아마 처음 타시는 분들이나 적응이 안 된 분들이 많아요. 그분들은 이제 실내에서 뭐 삼창 평로라 등을 이용해서 연습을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.
무조건 라이딩이 즐겁다고 해서 나와서 라이딩 하다 보면 오히려 자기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해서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에 빠지는 경우도 있고 나로 인해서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런 부분을 보여드리고자 그때 엉덩이에 중심을 잡고 두 손을 가볍게 놓을 수 있는 그 모습을 보여드린 거예요. 많은 분들이 할 수도 있지만 못하는 분들한테 어떤 형태로 타야 된다, 그걸 보여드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.